칸트와 쇼펜하우어, 그리고 람페와 아트만. 칸트, 쇼펜하우어를 모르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람페와 아트만을 아는 사람은 드물 것이다. 아트만이라는 말을 들었을지는 모르겠지만 람페는 칸트의 집사였다. 영어식으로 말하자면 램프. 평생 독신으로 살았던 칸트의 집안일을 돌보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산책하는 칸트의 뒤를 따랐던 사람이 람페이다. 그리고 이러저러한 일을 겪다가 프랑크푸르트로 이사한 쇼펜하우어도 칸트처럼 산책이 중요한 일과였는데 그 산책을 항상 함께한 반려견의 이름이 아트만이다. 아트만은 인도의 우파니샤드 철학에서 절대 변치 않는 초월적 자아를 뜻한다. 두 사람은 산책을 일과에서 빠뜨릴 수 없는 중요한 일로 생각했지만 칸트는 람페를 뒤따르게 했고 쇼펜하우어는 아트만을 앞세웠다. 이게 두 사람의 차이다. 칸트와 쇼펜하우어는 지금의 독일 땅이 아닌 폴란드에서 태어났다. 칸트는 쾨닉스베르크, 쇼펜하우어는 단치히가 출생지이다. 프로이센 왕국이 세력을 키우고 영토를 확장한 덕분이지만 칸트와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온전하게 독일의 유산으로 남게 되었다. 칸트는 천칠백이십사 년에 태어나 천팔백사 년에 세상을 떠났고 쇼펜하우어는 천칠백팔십팔 년에 태어나 천팔백육십 년에 생을 마감했으니 두 사람이 생전에 겹치는 시기는 쇼펜하우어가 십 대 후반, 당시 영국과 프랑스 여행을 다녀오고 아버지가 갑자기 세상을 떠난 혼란한 시기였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쇼펜하우어가 칸트의 영향을 지대하게 받았다는 사실이다. 이것은 쇼펜하우어 스스로 자기 철학의 반은 칸트에게서 그리고 나머지 반은 인도 철학으로 완성했다는 말로써 확인할 수 있다. 이천이십삼 년 펠릭스 하이델라이히 필릭스 하이딜라이크는 철학자의 시종이라는 아주 재밌는 소설을 발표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은 칸트의 집사였던 람페이다. 소설의 주요 동기는 칸트가 사십 년 동안 근무했던 람페를 천팔백이 년 갑자기 해고하고 그가 죽기 직전에 람페라는 이름은 완전히 잊혀져야 한다라고 남긴 메모이다. 사람들은 람페의 해고에 대해 오로지 윤리와 도덕에 충실했던 칸트답지 않다고 했고